나방의 긍정 오후랑. 나의 낮은 12시간 더하기 12시간 꺼지지 않는 낮은 좀 우울했어요. 내 표정을 보고 웃는 것을 본 적이 없어요. 꽃은 누구에게나 공평하므로 그건 예외이고요. 그래요. 꽃 말고도 내게 향해줄 것을 찾다가 지난밤을 밤이 아닌 것처럼 꼴딱 샌 거죠. 불어터진 라면발같이 풀어진 졸음과 갓 삶은 계란처럼 뜨거운 열정이 마구 섞여 골라낼 이유 없는 은밀한 밤의 계단을 지나면 요란한 풀밭이 나와요. 나는 투명 수채화처럼 색칠됐고요. 겨드랑이가 부서질 듯이 날아봤어요. 거친 붓칠 같은 숨결들이 빙빙 돌며 나의 길을 더 어지러이 파닥이게 하는 그런 일탈. 조명발 좀 받아보자고요.
하룻밤쯤 멋진 이름으로 개명하고 싶어요. 가령 별이라든가 주머니라든가. 물론 작명소에 들러야죠. 아핫, 아버지 아시면 날갯죽지 확 꺾어버리고 호적 파버린다 하실 텐데 괜찮아요. 이미 얼굴을 다 잊어버린 이름들과 꽃 같은 조명 밑에 납작 엎드려 본 것이나 나선으로 머리를 흔들어대며 다 드러난 나를 외워댔던 일이나 또 너무 멀어 다시 올 리 없는 환각의 벽에 아주 시원하게 박치기를 해봐서 무서운 게 없어요. 이대음 시인의 심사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신한 발상을 끌어가는 솜씨가 일품이었으며 언어유희나 은유와 상징 사용에도 능했다. 특히 조명빨 좀 받아보자고요. 하룻밤쯤 멋진 이름으로 개명하고 싶어요 같은 엉뚱해 보이는 진술이 시적 일관성 속에서 살아있다는 게 돋보였다. 화자의 일상 감정을 살며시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낮은 12시간 더하기 12시간, 24시간 하루 종일 꺼지지 않는 낮. 좀 우울했어요. 걱정, 근심으로 하루를 보내고 있군요.
조명빨 좀 받아보자고요. 하룻밤쯤 멋진 이름으로 개명하고 싶어요. 가령 별이라든가 주머니라든가. 일탈하고 싶은 마음이겠죠. 조명빨이 좀 극에서 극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하늘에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라든가 그리고 보이지 않는 주머니라든가. 괜찮아요. 현재의 심정이군요. 또 너무 멀어 다시 올 리 없는 환각의 벽에 아주 시원하게 박치기를 해봤어. 무서운 게 없어요. 원하는 것을 위해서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해서 이젠 무서운 게 없어요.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오후랑님에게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비타민입니다. 인생은 한 권의 책과 같다. 어리석은 이는 그것을 마구 넘겨버리지만 현명한 이는 열심히 읽는다. 인생은 단 한 번만 읽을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상 파울.